나는 전에도 아버지가 수평으로 누워있는 것을 본 적이 있었다. 마지막에는 주로 집중치료실에서였으며 관상동맥이나 바이패스 성형수술 뒤의 일이었다. 아버지는 무력했고 남들이 모든 것을 해주고 있었다. 그러나 그 전에는 거실에 몸을 쭉 뻗고 누워 내 형제나 자매들 가운데 어린아이를 공중에 던져 올리는 남자가 있었다. 또는 첫 장례식장의 사무실에서 검은 스피리스 양복, 줄무늬 타이, 윙팁 구두에 깨끗이 면도를 한 완벽하게 유니폼을 입은 상태로 낮잠을 잔다거나 아니면 욕조에 누워 몬테수마의 궁에서부터 트리폴리의 해안까지를 부르거나 아버지는 이따금 남태평양에서 걸린 말라리아 증상을 보이기도 했다. 나의 어린 시절 아버지는 동네의 모든 아버지들과 마찬가지로 무적이었다. 아버지가 죽는다는 것은 나의 십 대에는 허구였고 이십 대에는 공포였고 삼십 대에는 유령이었고 사십 대에는 사실이었다. 하지만 아버지가 심장질환으로 사망하여 귀와 손가락 끝에 또 어깨와 갈빗대 하단과 엉덩이와 발 뒤꿈치의 말단 부위를 따라 푸르스름하게 변색된 모습으로 포트 마이어스의 앤더슨 영안실의 방부 처리 탁자에 몸을 뻗고 있는 모습을 보자 나는 생각했다. 이게 아버지가 죽었을 때의 모습이겠구나. 그러다가 뒤에서 문이 쾅 닫히는 것처럼 그 모든 것의 시제가 이게 나의 아버지, 죽은 아버지다 하는 피할 수 없는 현재로 바뀌었다. 남동생과 나는 서로 끌어안고 함께 또 서로를 위해 또 미시간 집에 있는 우리 자매와 형제들을 위해 울었다. 이윽고 나는 아버지의 이마, 아직 껍데기가 아닌 이마 위에 입을 맞추었다. 그런 다음 우리는 아버지가 우리를 훈련시킨 방식대로 작업하기 시작했다. 아버지는 협조적인 몸이었다. 동맥경화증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순환계는 방부 처리를 쉽게 해주었다. 또 막 샤워에서 마지막으로 운명의 발을 내디뎠기 때문에 깨끗했고 말끔하게 면도한 상태였다. 아버지는 호스피스나 집중치료실에 들어가 있지 않았다는 의미에서 아프지 않았다. 따라서 의학이 만들어내거나 설치한 멍이나 튜브가 전혀 없었다.
아버지는 바라던 죽음을 얻었다. 전속력으로 달려오던 죽음에 붙들려 빠르고 깨끗하게 갔다. 아마 그 전에는 해변을 거닐며 손주들에게 줄 조개 껍질을 주었거나 어쩌면 콘도를 함께 쓰는 친구와 서로 약간 뼈를 튕겨주는 놀이를 했을지도 모르지만 그녀는 아무 말을 하지 않았고 우리도 물어보지 않았으며 그냥 그랬기를 바랄 뿐이었다. 우리가 아버지와 작별을 할 수 있도록 일정한 시간 동안 아버지를 보존해줄 용액이 제대로 흐르고 빠져나오도록 다리, 손, 팔을 마사지하고 용액이 그의 몸 전체를 도는 동안 손가락 끝과 발꿈치에서 파란색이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면서 비록 아버지는 이제 죽어 나나 다른 사람의 친절을 넘어선 곳에 있지만 그래도 내가 아버지를 위해 뭔가를 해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마찬가지로 아버지의 몸에는 일종의 역사가 있었다. 열여덟 살의 해병대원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을 때 문신으로 새겨놓은 어머니의 이름. 아버지가 나보다 어리고 나는 내 자식들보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어머니의 마스카라로 검게 칠하는 것을 지켜보고 하던 완벽하게 다듬어진 콧수염. 오중 바이패스 수술을 하고 남은 흉터. 절대 벗지 않던 금주협회 메달. 어머니가 아버지의 마흔 살 생일 기념으로 준 인장 도장. 우리 모두 단지에 오십 달러가 모일 때까지 저금을 했다. 또 희끗희끗해지는 가슴털, 털없는 발목, 비행기의 일 등 칸과 이발소의 이중 거울 앞에 있는 남자들의 머리에서 보곤 하던 남성형 대머리. 아버지의 방부 처리를 하면서 나는 우리가 우리의 죽은 사람들을 묻고 또 스스로 죽은 사람이 되는 과정을 떠올렸다. 결국 나는 아마 이게 내가 죽었을 때의 모습이겠구나 하고 말할 수밖에 없었다. 어쩌면 아버지가 처음으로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그것을 왜 하는지 생각해 본 것이 한겨울 대회 때였는지도 모른다. 아버지는 늘 우리에게 방부 처리는 미국 내전 때 사회 관습상 필요한 디레귤러, 이런 표현 쓰는 거 용서하라, 일이 되었다고 말했다. 그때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많은 사람들, 주로 남자들, 주로 군인들, 이 집과 그들을 슬퍼할 가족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서 죽어갔기 때문이다.
죽음을 처리하는 음침한 사업가들은 전장의 가장자리에 있는 텐트에서 아마도 받을 수 있는 최대 요금을 받으며 주검을 소독하고 보존하고 복원하는 일을 했을 것이다. 그 말은 주검의 입을 닫고 총알 구멍을 봉합하고 팔다리나 그 일부를 원래 위치에 꿰맨 다음 아내와 어머니, 아버지와 아들이 있는 집으로 보냈다는 것이다. 이 모든 귀찮은 일과 비용 부담은 죽은 사람은 장례식에 있어야 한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산 사람들이 죽은 사람을 하느님 또는 신들 또는 모든 저 밖에 있는 것에 맡기고 나서 들판에 묻거나 불에 태우기 위해서는 죽은 사람이 거기 있어야 한다는 관념에 기초하고 있다. 죽은 인간의 몸이 장례식에 있고 거기에 참여하는 것은 아버지가 말한 대로 신부가 결혼식에 참석하고 아기가 세례에 참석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죽은 사람을 집으로 데려왔다. 주검을 비행기에 태워 돌려보내고 지역 신문들에 팩스로 부고를 보내고 사제, 묘지 관리인, 꽃가게 주인, 석수에게 연락을 했다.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을 행동으로 표현한다. 일찍이 천구백육십삼 년 우리가 장례식을 거행하고 관을 열어놓는 것은 아버지의 표현대로 죽음이라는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을 마주하려는 것이라고 아버지가 말했던 기억이 난다. 아마 아버지는 그 말을 그런 대회에 가서 들었을 것이다. 제시카 미퍼드는 막 미국의 죽음의 방식을 백만 부 팔아치웠고 에블린 원은 그 전에 이미 사랑하는 자로 거들고 있었으며 칵테일 파티의 화제는 야만적 의식과 병적 호기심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장의사 협회들은 앞다투어 포장할 말들을 찾아 나섰다. 성직자와 교육자와 심리학자, 새로운 성직자는 모여서 우리가 지금까지 쭉 해오던 것이 사실 어떤 목적에 도움이 된다고, 감정적으로 효율적이고 심리학적으로 올바르다고 말했다. 이 점에서 우리는 많은 실적을 쌓아두었다. 우리는 장의사들이 아니라 우리 종은 대체로 수천 년 동안 똑같은 일을 해왔다. 아래로 땅을 파면서 위를 보고 그 모든 것을 어떻게라도 이해해 보려 하고 우리의 죽은 사람들이 바위와 철쭉과 심지어 오랑우탄과 다른 방식으로 살았고 그 삶이 언급하고 기억할 가치가 있다고 말하기 위해 충분히 휴지를 두어가며 그들을 처리해왔기 때문이다.
그러다가 케네디가 총을 맞고 죽고 그 다음에는 리 하비 오스왈드가 죽고 우리는 그들을 묻으며 그해 십일월 말을 보냈다. 우리 베이비붐 세대 대부분의 인생에서 첫 충격을 준 죽음들이었다. 텔레비전에서 보았던 다른 사람들은 금요일에 건스모크에서 총을 맞고 죽었다가 일요일 밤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보난자에 나타났다. 하지만 케네디는 아버지가 말하고 있던 그 죽음이라는 현실들 가운데 하나였으며 우리는 그의 관과 장례 행렬과 경례를 하는 어린 종과 선글라스를 쓴 미망인은 보았지만 죽은 케네디는 결코 보지 못했다. 우리 대부분은 그러다가 세월이 지난 뒤에 부검 사진이 풀리면서 보게 되었고 정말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려고 영화관에 갔다. 그 사이에 케네디는 죽은 게 아니라 어떤 값비싼 비밀 기계에 연결되어 뇌는 없지만 숨은 쉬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다. 자프루더의 필름이 케네디가 죽은 게 틀림없다는 확신을 심어주었음에도 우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그를 떠받들었다. 물론 우리가 사진으로 그가 죽은 것을 보게 되자, 그의 얼굴, 그의 몸을 보게 되자 그는 다시 인간이 되었다. 사랑스럽고 불완전하고 기억에 남을 만하고 죽어 있었다. 내 세대가 자신들의 십 대 자식들에게 피자와 빅맥을 먹이면서 어떤 가족 가치를 주려고 애쓰는 것을 지켜보며 어쩌면 글래드스턴이 제대로 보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아버지가 제대로 보았다는 생각이 든다. 그들은 삶의 의미가 죽음의 의미와 떼려야 뗄 수 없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 애도는 뒤집어 놓은 로맨스라는 것, 사랑한다면 마음이 아프고 예외는 없다는 것, 그걸 잘 감당하는 사람과 잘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뿐이라는 것을 이해했다. 만일 죽음이 창피나 불편으로 여겨진다면, 죽은 사람이 우리가 얼른 제거해야 할 귀찮은 것으로 여겨진다면, 삶과 산 사람들도 비슷한 대접을 받아야 한다. 맥장례식, 맥가족, 맥결혼, 맥가치. 이것이 옛 영국인들이 말하던 수학적 정확성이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게 될 거라고 말할 때 아버지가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다. 따라서 그의 죽음, 그의 죽은 몸을 돌보는 것은 나에게 내 아들들, 내 딸이 출생하는 자리에 있는 것만큼이나 중요했다. 오프라가 출연한 어떤 전문가는 이것을 치유라고 말할지도 모르겠다.
도나휴에 출연한 다른 전문가는 카타르시스라고 말할지도 모르겠다. 저기 제랄도에서 그것은 그에게 평생 가는 상처를 남겼을지도 모른다. 셀리 제시 아무개는 훌륭한 선택을 하는 문제를 언급했을지도 모른다. 마치 탯줄을 자르고 기저귀를 갈아주는 남자나 자존심 문제나 데이트 강간범과 맞서는 여자들 이야기를 하듯이. 그것은 선택이나 기능이나 심리적 올바름의 문제가 아니다. 죽은 몸을 다룰 때는 고를 수 있는 것이 제한되고 선택의 폭이 좁다. 그것은 오래된 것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오던 것을 한다. 우리는 바퀴를 새로 발명하거나 그것을 변호할 필요가 없다. 내 세대는 늘 그렇게 하기로 결심한 듯이 보이기는 하지만 저 건너 다른 섬에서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 장례식을 슬픔을 건강한 표현을 위한 수단으로 재발명하려고 하는데 물론 장례식이 그런 것이기는 하다. 또는 심한 상실감에 대한 간략한 치료로 재발명하려고 하는데 물론 그런 것이기도 하다. 단계, 과정, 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 어떤 사람은 사후 돌봄, 장례 후 후속 서비스, 미망인 대 미망인 프로그램, 익명의 애도자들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오후에는 골프 코스를 돌거나 스노클링을 하거나 너무 이른 시간부터 칵테일을 마시기 시작할 것이다. 저녁 식사 후에는 춤을 추러 갔다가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집으로 전화를 하여 사무실에 별일이 없는지 확인하고 매출을 확인하고 자기 타운 사람들 가운데 누가 죽었는지 알아볼 것이다. 어쩌면 내일은 나도 배를 타고 건너갈지도 모른다. 가보면 고참들 몇 명이 있을지도 모른다. 아버지 세대 사람들. 문제가 생기면 한밤중에 전화를 걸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을 보면 아버지와 글래드스턴이 생각난다. 어쩌면 그들은 나를 보니 그가 생각난다고 할지도 모르겠다.